그냥 지나가, 지나가.
맞아, 알겠어.
차가 계속 가려버려요.
딱 쓸 땐 차가 앞으로 안 가려야 되는데.
여기 우리가 이쪽에 있다가 우리가 지금 오잖아.
예.
그럼 한번 작업하래 한번.
예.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어, 그냥 빠다치는 모습입니다. 자, 저쪽은 저희가 촬영 지금 계속 준비 중이고요. 저거 저 누구 때릴지 참 궁금하죠?
어?
<laughs> 누구 때릴지 궁금하죠? <laughs>
걸리면 되죠. 원래 빠따다 빠따 그냥.
죄송합니다. 이거 차 때문에 잠시만. 예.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됐고 요 상태에서 네, 저, 저 약간 약간 좀 타이트하게 들어가서 양쪽 차에서 내리는 거 잡아갖고 가는 거 찍어. 그리고 우리가 지금 몇 대야? 카메라 두 대야? 세 대야? 한 대는 인물, 인물 위주로 가고 한 대는 그 다리 쪽 찍어. 근데 뭐 들어오는 거 하나 딱 찍고 싶어?
뒤로 조금만 후진했다가 컷하면 요렇게만 딱 서주세요. 예.
이거 두 대 다 아니면 두 대 다?
두 대 다, 두 대 다. 예, 저, 조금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무슨 얘기죠? 타이트하게 들어갈 거지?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거, 거기서 찍을 거야? 여기서 그러면 타이트하게 찍어서 내리는 거 인물 그냥 흘러가.
아, 지금 한 컷 끝나고 지금 타이트한 거 한번 다시 가겠습니다.
좀 쓰면, 딱 쓰면, 딱 쓴 다음에 저 안에서 하나, 둘, 셋, 세고 내려, 내려. 자, 시간 줬어. 차 쓰고 하나, 둘, 셋 하고 내릴 거야.
표정 관리도 해주세요. 차 서는 거부터 해서 흘러가 가볼 테니까. 이 준우는 이 차에서 내리는 거예요.
여기에서 막아줄게요. 저긴 또 아이들의 진격이네요. 또 액션을 또 한, 한편 또 찍으시는군요, 또.
네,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이거 봐요, 막 때리고. 아, 보셨죠? 때리는 거. <laughs>
현장.
이거도 때리네요, 막.
머리!
아! 아! 아, 나 집에 갈래. <laughs>
자, 이거 성수 형님, 그거 그 계좌만 다시 한번 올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끝난 거야, 어? 차시 끝난 거야, 어, 어, 이거 지금 일단 어, 이거 차.
차시 끝난 거야? 너 빼줘.
어, 어, 어. 형이 운전할게.
네, 잠깐 있어봐.
그리고 너는 조수석에 타.
아까 내려서 문을 열어.
타고 그대로. 그대로. 형은 그대로 뒤에 타고, 넌 똑같이 내려서 그냥 문 열어주는 손.
이거, 아, 이거.
손 탈 거야, 손, 손 탈 거야.
이거, 아, 이거, 형님, 다시 한번 이거 계좌만 올려주세요. 이거, 이거 안 지워지나?
예, 예. 좀, 그리고 형님, 안에서.
좀 타이트하게.
계좌만.
계좌만 성수 형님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여기야, 뭐 내려. 이렇게 대화, 저, 저번에 아는 사람
롯데마트 뒤 맞습니다.
그러면 얘, 얘가 타야 되는 거야.
나?
그렇지. 일단 그러면 그거는 얘가 하고 일단 차 바퀴 급하게 쓰는 거 하나 찍고 얘 내려서 이거 잡는 것까지 해서 뭐 이거까지 찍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 타? 저 타 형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죠 형님? 저희가 방송 예, 인사 좀 해주세요.
어머나 창피해. 어, 어.
예, 저 개말 먹고 놀자.
안녕하세요. 어,
왕새우 튀김, 왕새우 튀김 유튜버라고.
안녕하세요. 어, 스물여덟 분 보고 계신 거예요?
예.
안녕하세요.
오, 눈빛이 살아있네요. 예. 오, 예. 달건인 줄 알았어? 달건인 줄 알았어. 오우, 매매. 누나, 나 찍고 있어. 누나 안 찍어.
어, 너무 화장하고 올 걸.
우리 산나 누나. 우리 산나 누나. 삼산동 접수했습니다. 아니, 글씨 한번 쳐줘, 쳐줘 보세요. 이게 글씨가 안 올라가는 것 같아가지고. 저희 빠따 형님들 저, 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저기 훈이 형님 지금 훌럭대고 계시고요. 자, 글씨 좀 한번 당겨줘 보세요. 야, 광민아, 글씨 좀 당겨줘봐, 여기. 글씨가 안 올라가는 것 같아. 밟아야 먹고 놀자 들어와서 구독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저희 배우분들 지금 열심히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고급 인력들인데 밥 한 끼로 끝내기로 했습니다. <laughs> 인력들은 고급인데.
알바팀은 영화 배우가 다 되셨네요.
예, 저희들은 다 배우들이죠. 예.
그러니까.
우리 범수 형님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범수 형님 건토중래 어, 다들 잘 들으시고, 예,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여기 이쁜 짜여분들 지나가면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너무 번잡해. 저녁 때는 여기 더 힘, 여기 또 그 대리운전 차 오잖아. 그 누나도 내가 아는 사람이 뽕쟁이 누나. 뽕쟁이야, 그 누나. 내가 여기 많이 도와줬잖아, 옛날에. 저도 이 더운 날씨에 이렇게 고생들 하고 계십니다. 예. 아주머니 한번 지나가고요. 예. 아주머니입니다. <laughs>
네네네. 지금 되실 거면은
지금 이 건물에
예, 심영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수 형님 들어와 있어요? <clears throat> 성수 형님 계십니까? 성수 형님 계시면 손 한번 들어주세요. 성수 형님 계시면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예, 어우, 뭐, 무시무시한 그 달건이들 모여 있습니다. 예, 마스코트로. 예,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획하고 제작한 거라. 어, 진우 왔냐? 예, 여기 지금 길거리에 건달분들 모여 계시거든요. 아, 나도 커피. 목말라. 야, 형도 커피 좀 한잔 줘라.
이런, 그냥 켜놔, 이 개새끼야. 상금 새끼. 홍야, 엄마. 진호야, 홍야. 켜놔, 엄마, 자식아. 야, 너그 동, 어, 너그 구친이들, 어? 이빠이 저거 하고 있잖아. 이런 님이. 오, 차 산 거 지나가네. 이거 새 차야, 뭐야. 오우야. 응, 켜놔. 잘하면 회식은 니네 가게에서 할 수도 있으니까. 성수형님 돌아와 계십니까? 누나, 난 커피도 안 주고. 어, 주세요. 아, 빨리 가.
그리고 무빙으로 공사 아, 이 차를 여기 대했잖아. 형님 내려가고.
저희 닌자, 닌자분입니다. 닌자분. 닮아야 먹고 놀자 구독하셨나요?
아, 지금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세요.
네네.
그리고 빠꾸티비도 구독해주세요.
아, 예.
닮아야 먹고 놀자 빠꾸티비 구독해주셔야 됩니다.
예.
안 하시면 빠꾸처럼 생겨버립니다. 네. 쌉니다. 오, 싸네. 오, 싸해. 야, 야, 건빵. 건빵, 이거, 존만한 건빵, 이거. 싸네.
내려가지고 형 내려가지고 아까 했던 거 그대로 그냥 한 번.
처음에 찍었던 거 걸어가던 거 그거 그대로 하시면 돼요.
아, 저도? 전 안 해요, 형님만.
다 같이 있어야지.
다 같이?
그래야지 팔로우 하는 게 옆에 걸리니까.
와, 야, 차 너무 못해.
어, 왔어, 수범아. 수범이 커피 사갖고 왔습니다.
예, 예, 예. 빨리 다 드시면서 하시죠.
수범아, 너가 이거 좀, 이거 거기 내려놓고, 이거 좀 들고선 방송 좀 하고 있어.
잠깐만요.
이거 잡아.
제가 어떻게, 어떻게 방송을 합니까?
그냥, 자, 그냥, 요거, 요거 잡고, 그냥 사람들 그냥 이렇게 찍어줘, 우리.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저 다 갖고 내리는 거 하겠습니다. 몽댕이 어딨어?
뭐? 어떻게 찍으라는 거야? <laughs> 어디 찍으라고?
어, 이거 라이브 방송이라 그냥 이렇게 찍, 찍으면 돼.
예.
어. 지금 촬영 잘 하고 있습니다.
아, 촬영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 복잡하네요.
제대로 되는 게 맞네요, 이게. 로데오 일 써 있어가지고.
네네네네.
네.
저쪽으로 계시면 되세요.
뭐 촬영하는 거야?
아니요, 생방으로 이제 빠꾸티비로 해가지고.
어, 지금 촬영하는 거, 마- 뭐, 뮤직비디오 촬영한다며.
뮤직비디오는 저 디에스엘알이랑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거든요. 저희 촬영 준비하고 있는데 차, 차량이 장난이 아니네요, 지금. 보이죠? 저희 차량, 촬영 차량 두 대. 손님도 오셨네요. 누구신가요? 지금 굉장히 열심히 촬영을 하고 계신 저희 감독님.
차가 너무 많습니다.
<laughs>
아, 차가 너무 많아갖고.
너무 붐벼요. 통, 통제하기도 힘든 상태고요, 지금 차량이. 보이시죠? 저기 차량 대기하는 거 봐.